아주 싹, 싹 털어갔는데? 아, 지도는 안 가져갔네. 이, 이 지도가 진짜인데? 저거 내가 정영준 보고 빡치라고 해놓은 건데. <laughs> 저거 빡치네. 잠깐, 잠깐, 뭐 잘못된 것 같다. 자, 서버 한 아까 오 분 플레이 했나요?
대처 마을이야.
I am Groot. 나 떼고 들어가겠습니다. 잡았다. 스켈레톤 어디 갔어, 이씨. 나와. Yes. 김일영의 활 복귀. 아, 너무 힘들었다. 아이고, 도륙을 내놨구만. 어, 다행이다. 아씨. 야, 이거, 이거, 이거라도 일단 당장은 입자. 가자라 비밀의 열쇠. 어, 딱 보니까 이거인 것 같아요. 무덤 도구라는 것 같고. 오, 건지긴 했는데 뭔가 많이 부족한데? 잠깐만, 이거 자석속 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석속 떼가야지 이거. 요거였나? 아, 요거다, 요거다. 내가 되게 허접하게 숨겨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이쪽이라고? 왜, 왜 나침반이 이쪽을 가리키지? 아, 뭐야? 왜 여기야? 아, 아, 그렇구나. 아. 응? 아니, 얘기를 했어야지. 간다, 보물. 고블린. 잘 있어라. 즐거웠던 우리 집.
거요.
노예 해방이라는 명분으로.
가볼까 뭔지?
<laughs>
근데 그 십성 신발이에요 다?
아니, 그거 각별님 거 빼온 거예요.
아,
<laughs>
각별님 그러면은 전부위가 이분 약간 이상해.
근데 이분들이 우리를 죽여서 이- 얻을 이득이.
뭔가 하고 싶은 것 같아 우리랑.
팬텀 소리가 왜 있어? 잠깐만요. 누구 계신가요? 좀 계신 것 같은데. 내가 사람 냄새 하나 잘 맡거든. 아, 저기 이게 뭐 하자는 거죠?
아, 씨. <laughs>
<laughs>
뭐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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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님!
각별님!
왜 각별님이 음영하게 숨어가지고 막 다 쳐다보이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잡혀왔습니다.
아, 보고 싶었잖아.
아, 여기가 영영이냐?
기다리고 있었잖아.
예, 예, 예.
어.
여기 왜 이렇게 개판이야? 넌 왜 여기 있어?
아니 처음 와봐?
우리 못난 방장.
어떻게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네 어르신?
먼 길을 나왔다.
일단 어르신 희소식.
뭐요?
공룡 pylon 부수고 왔어요 제가 오늘.
아, 그래요? 또 지금 부셨어요?
네, 죽여버렸죠 그냥.
아, 그렇구나.
네.
아니, 남의 집 pylon을 왜 이렇게 부수고 다녀요? 좀 냅두지. 가서 아이템이나 좀 넣어주고 올 것이지.
아니 아니 pylon 부수면은 뭐 그게 있다면서요 흡수하는.
아, 그거 아직 패치 안 했어요. 내일 저녁쯤 될 듯.
아니 언제 패치?
아파 죽겠는데 뭔 놈의 패치요? 게시판이나 하나 남겨야지.
이거 각별님이 쓴 거 맞아요? 이거. 야, 나 각별인데 우리 기지 여기서 뒤로 쭉 가면 있거든. 이거 찐따다다 각별님이 쓰신 거예요?
전 여기 처음 오는데요? 파이브 팝니다. 아이고, 시간이 많이 지났네.
아니야, 여기 있어. 새로운 전단지 드릴게요. 이 내일 저녁, 내일 저녁에 그 여기서 근처에서 이제 경매가 열린대요.
전단지가 있어? 파라다이스 상점. <laughs> 영영?
파라다이스. 어, 여기 오늘 저녁에. 어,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reeper 소리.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라님이다. 아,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유라님 템이 왜
예.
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유라님.
아예 반갑습니다.
아, 잠뜰님!
반갑습니다.
잘 받았어요.
<laughs>
쓰레기 잘 받았어요.
<laughs> 어, 농님이다.
안녕하세요.
오,
왔다.
제가 다 초대해놓고 제가 제일 늦게 왔네. 아유, 미전 미안해라, 이거.
또?
아, 저 있다, 저 있다, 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쪼만씨.
좀 세 보이는 사람 왔다.
뭐야, 각별님도 오셨네?
오.
네, 다들 뭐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이러고 있었네요.
그냥 있는 거야. 사람이 고픈 사람들이거든.
저희 지금 해내 일진 놀이하고 있어요.
네, 오늘부로 공룡팀은 두 팀으로 나눠졌고요. 지금 온라인인 공룡 두, 두 명이랑 오프라인인 공룡 두 명으로 나눠진 거죠.
<laughs> 온라인, 오프라인? 집에 안 가세요?
저희 여기가 좋은데?
아, 저희 같이 가는 거, 저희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
몸 뒤만 다 집이지, 우리 집.
저희 잠뜰님네 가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받아줍니까?
아, 저희 집, 아, 청소 안 했어.
네네. 잠뜰님네 가기로 했잖아요.
아, 안, 청소 안 했어.
아니,
더러워, 더러워.
아, 청소 안 해도
다음에
제가 청소
괜찮아요.
가.
청소 안 해.
잘해요.
내가, 내, 내가 치워줄게.
아, 다음에, 아,
내가 치워줄게.
데려가실래요?
아, 아.
그럼 각각 한 명씩 데려가죠. 저희가 쪼마님 데려갈게요.
아니, 쪼마님이 위험인자기 때문에 쪼마님은 우리가 데려가겠습니다.
엥? 뭔 소리, 쪼마님 저랑 같이 왔는데 이때까지?
뭔 소리야, 따로 오던데 아까.
같이 왔는데요? 마음만은 같이 왔어요. 잠뜰님 그럼 선택해보세요. 그 쪼마님이에요, 저예요?
당연히 나 아니야?
쪼마님.
엥? 왜요?
<laughs>
농님 지금 삼 주 동안, 사 주 동안 지켜봤는데 분탕종자라서. <laughs>
제가요? 나는 찔림을 위해서 충성한 충성한 받고 나는?
아니, 우리 팀인데 왜 잠들한테 충성을 해요?
아저씨 누구세요?
<laughs>
아저씨라니.
아저씨 개발자 아니에요?
오, 오,
아니 서버장이 서버장이 투명도 안 먹고.
버려졌어.
오, 먹어.
어, 저번 주에 한 주 아파하기로써니.
안 되겠다. 그 쪼마님.
네?
그냥 위더 소환하시죠.
나한테 위더머리가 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디야?
아니 그냥 그냥 소환하세요. 예.
여기 소식이 빨라 다크포레스트는.
<laughs>
소울 샌드 있는 사람?
저 있어요. 누가 제 인벤에 넣어놨던데요?
어, 어, 그거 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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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한번 갈까?
어, 잠깐만, 그거 나였던 거 같은데.
소환해서 먹는 사람이 가져가자 그거.
우린데? 그러면 각별님네도 이거 먹으면은 희생 없이 할 수 있는 거야 바로.
그러네.
각별님.
어? 나쁘지 않다. 이거 딜?
어? 뭐라고?
각별님네도 신호기 바로 만들 수 있게 여기 위더 소환해주겠다고.
눈, 눈, 아 눈이지 눈. 아 눈 때문에 눈 때문에. 에, 에, 이거 또
야,
소울 샌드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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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깜짝아. 난 또 각별님 씩 웃으면서 위더 막아놨지롱.
도망가, 도망가.
어,
아씨.
조심 조심.
빵 터졌어요.
예. 아 왜 타겟이 나야?
안 아 위더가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그- 뭐 플레이어 중에
십사. 아 아파. 어.
아이고.
누가 나 쐈는데 누구세요?
난 위더 쏘고 있는데?
타이밍에 암살을 그냥 인벤 인벤 준비
이제 끝인데?
아야.
인벤 준비 인벤 준비 우리 팀 인벤 준비 인벤 준비 인벤 준비.
야, 먹어, 먹어.
어, 야야 죽겠다. 씨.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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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어딨어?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뭐야? 못 먹었는데 나?
누가 누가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코마팀 아니야? 어디가?
코마팀이 왔어?
뭐라고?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삼지창.
삼지창?
삼지창?
야, 야, 저거 파이브인가?
삼지창을 뛰었다.
뭐하는 놈들이야 이거?
너 우용이냐?
아니 삼지창이면 파...
우용이야 코마야.
저거 뭐야 삼지창 식감 뿌리고 다니는 거 봐.
파이브야.
근데 그 너희한테 지금 필요 없는 그 별 하나 때문에 너는 타겟 타겟이 될 수 있어 지금. 나였으면 그냥 넘겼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파이브님 별 가지고 뭐 하고 싶어요?
누가- 누가
그거 가지고 뭐 하고 싶냐고요?
어 협상?
어떤 협상할까요? 여기 지금 두 팀이 그걸 굉장히 갖고 싶어해요.
진짜요? 왜요?
아니 이것도 팔게?
어. 아니 왠지는 묻지 마. 안 좋은 그 사연이 있어.
아 사실 다 듣고 있어서 다 알긴 아
알기나?
저런 바보한테 먹혔다고?
각별님이랑 따로 얘기를 하고 싶긴 한데 각별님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공룡은 왜요?
아 뭐 기회를 주시면 저는 항상 좋죠.
야, 씨, 그거 위더머리 내가 갖고 왔는데 뭐?
그러니까 공룡팀도 지분이 있습니다.
내가 별을 먹어버린 거 어떡해?
근데 우리도 지분이 있어요.
아니, 지분 있지. 제가 영혼 모래 들고 왔는데.
아니 우리 이름부터 별이야. 지분 우리 거야. 줘.
쏜다.
솔직히 파이브 내가 이제 방송하는 내내 파이브 파이브 했으면 나한테 별 줘야 된다.
그쵸 그쵸 그쵸.
Real real.
솔직히 나한테 줘야 된다.
저 각별님 팀 따라갈래요. 안 그래도 가출하고 싶은데.
왜 가출을 해?
가자 가자 가자.
그건 뭐 그쪽이 잘 정리하세요.
네.
전 모르겠습니다.
그럼 뭐 그냥 나는 그냥 역 영양 와서 위더머리 세 개 뜯긴 사람 되는 거야?
그러네. 미안하다 좀만.
고우면 먹었어야지.
저렇게 먹고 튈 줄 몰랐지.
가자 가자.
우리 코마님네 옆에서 살까?
이거 <laughs> 알려주겠어 얘가.
코마님 집 어딘데?
하겠지. 가시죠 파이브님.
아니 근데
옆집에 해 옆집에.
이거랑 저랑 교환하실? 이거 별.
뭐야 너 그런 거 왜 있어?
제가 애초에 각별님 주려고 이런 걸 들고 다니고 있었어요.
어, 뭐야?
아 미친 뭐야 진짜 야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야?
근데 제가 줘야 되는데 스스로 얻으시려고 하길래 뺏었죠.
아, 그걸로 안 돼.
빨리 빨리 못 구하겠다고 해요. 빨리 못 구하겠다고 해.
나 이미 아까 별 버렸어.
그래.
못 구해 이제.
별을 버렸다고?
아 뭐야 근데 이러면 다 꼬였는데? 내, 내 계획이 다 꼬였어. 원래는 이렇게 하려 했어.
뭐임?
아니, 근데 어차피
비밀 이야기 저도 껴줘요.
<laughs> 그쪽 채팅방에 없어 너가.
비, 비밀 이야기 저도 껴줘요.
파이브야, 지금 네가 배신을 하자 코마를.
네?
우리가 지금 코마를 잡아먹 <laughs> 혼자 있을 때 잡아먹어버리자.
아, 지금 저기요?
야, 이게 답이다. 야, 이거 말고는 지금 뾰족한 수가 없어.
어, 나 이거 감당되나?
이 서버에서 pylon 쳐 부수고 다니는 저 인간을 잡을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일단 근데 지금 저지르지 말고 시간 많으니까 좀만 더 고민하는 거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질러야 돼. 시간이 없어.
근데 이거 시장 애들이 진짜 하고 싶어 하는 거라서 이 육각을 망치기가 좀 미안한데.
아니, 어차피 우리가 너네 집 옆에 있는 걸 비밀로 할게.
<laughs>
고! 안내해라.
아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코어 팀으로 안 나는 건 너무 리스크가 큰 것 같고
몬스터 많고.
아, 되게 되게 빼네.
제가 혹시나 <laughs>
그냥 그, 그 동네, 그 동네.
그러면 그 동네, 그
그 그냥 언저리.
어, 그 동네.
동네 한 천 블록 떨어진 곳.
어, 그 동네 언저리.
어,
근데 이거 아무데나 델타 주고 떨 던져놓는 거 아니야, 우리? 에이, 그렇게,
에이, 설마 파이브님이
그럴까요?
그니까.
저기로 갑시다.
그러겠어?
저기로.
그렇게 도려자겠어.
어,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 어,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
설마 파이브님이 그러겠어?
근데 이거 삼지창 데미지 너무 약해요. 겁마, 겁마 잘 먹어.
데미지를 하라고 넣어놓은 게 아니니까.
이거 이거 멋있어서 좋았는데 이거 커졌어.
와, 잘
멀리 날아가긴 하네.
어 뭐야, 삼지창 들어갔다.
날아다닌다.
어, 뭐야.
와, 간지난다. 각별님 왜 우리 저런 거 없어요?
그, 터졌어요.
우리 쟤네 집 가려면 이렇게 비위 맞춰가면서 가야 돼?
어, 월세가 그렇지 뭐.
어쩌겠어. 집주인이 깡패지.
우와, 뭐야 저거?
나 진짜 부럽다. 돌고래 아님?
아니, 이거 서커스 해도 되겠다, 혼자.
진짜.
대박인데?
아하.
아, 비틱질 열받는다.
집에 데려다 주는데 열받으면 안 되지.
저는 다 깨졌어도 언젠간 했을 듯.
아,
아이고.
어.
어떻게 했었다.
또 뭐라 했다고 한 대 후려치고 가는 거 봐.
<laughs> 근데 여기서 사는 거 어때요?
왜, 왜 슬슬 쫄리는가?
아 이거 영, 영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방향 아는 것 자체가 님들 제가 없을 때 그냥 뒤져보면 끝 아니에요?
에이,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상도덕이 넘는 짓을 하나?
에이.
어? 그렇게 못 믿어? 그러면 자꾸 못 믿었게 행동을 하는 수가 있어. <laughs> 저기 저 언덕 어떤, 저 언덕 어떤.
진짜 언덕 그만 가고 싶다.
그러니까 저, 아니, 그러니까 언덕 바로 밑에다가 pylon 설치하는 거지.
진짜 언, 나 밖을 좀 보면서 살고 싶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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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산기슭, 요, 요 근처에서 살면 되지 않을까? 괜찮은 것 같은데? 영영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
이거 눈치껏 우리가 좋아요 해야 되는 거지?
그쵸 그쵸.
그런가 봐.
아니, 여, 여기 말고 또 다른 데는 딱히 없는데? 뭔가 산맥에 쌓여, 산맥에 쌓여 있어.
그 앞, 앞산 말고, 앞산 말고 여기서 하죠?
어? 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차라리 저기,
저 뒤에?
저, 저 위에 올라가자고?
저기 맨 위에. 어, 차라리 저기라자.
어 근데 이런 요런 데 중앙에 딱 신호기 박아두면 좋긴 할 듯.
<gasps> 각별님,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딱 하면은 가려서 안 보일 듯.
정중앙에다가.
네.
그러네, 이런 방법은.
그, 낙사 안 되게 조심하고.
어, 됐다.
오.
어?
아, 조졌다, 씨.
왜?
아, 씨.
이거 뭔데? 우리 장식이야?
아, 디자인.
<laughs> 너무 이쁘다.
어때? 북유럽 스타일 모던이야.
<laughs> 뭐야, 말 데리고 오셨네.
이거 오늘 코마 상점 이거 몇 시야? 오월 육일 오후 여덟 시 영영. 아, 뭔데? 뭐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게? 파이브 끌고 오는 장치. 이거 무슨 리스폰 기계냐? 동동 띄워놓고 나서 이제 저기다가 소환 딱 하는 건가 보네. 여기 어디 이름표가 순간 보였는데. 내놔 이씨. 왜 네가 다 김일영 세트를 입고 있는 거야? 일단 그 저희 한번 겉날개 써봐야 되거든요?
네.
쓰러 가보실래요? 정찰하러?
얘가요?
오케이, 얻었어. 오, 아 이거 이거 어 어디에요?
우리 각별님?
어, 눈님이다.
농님도 왔네?
폭죽 있어요?
예, 있어요. 지금 방금 받았어요. 계속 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무한으로 쓸 수 있어요.
오,
무한이에요?
예.
대박.
갑니다. 그 시프트 누르시면 안 돼요.
그, 아, 그럼 뭐예요?
그냥 구경하시면 돼요.
가만히 있어요?
주변 정찰하시면 돼요. 갑니다.
아, 오! 오!
오, 우와.
가자.
오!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쩔어, 쩔어.
착지하면 우리 집으로 돌아가지니까 잘 파악해요.
네.
짱이다.
엄마 이거 중간중간 뭐 있으면 스샷 찍어놔야겠어.
어, 잠깐만. 폭죽이 없어졌다?
아, 저기요!
어?
나 이거 무한으로 만들어놨는데?
무한이라며!
무한이라며.
무한이라며! 아, 진짜 그럴 줄 알았어. 아니, 나 그래가지고 나 이때까지 화약 구해왔는데.
<laughs>
폭죽 만들라고.
지금 어떻게 못 만들어요?
아, 진짜?
어떻게 뭐 만들어서 위에서 지금 못 떨고?
못 만들죠!
위에서 못 떨고? 나 지금 집에 돌아갈 텐데?
아, 못 아, 어떻게 못해. 난 내리면 안 되나? 나 내리면 여기서 탐사해도 되는 거야?
여기
아니야, 돌아가질걸요? 일 분 있다가.
나도 집 가자요? 아니, 혹시 몰라.
일 분 있다가?
버그, 버그일 수도?
<laughs> 버그를 유도하는 팀원?
<laughs>
왜?
와, 팬텀 짱 많아. 대박. 어, 집에 왔다.
한번 심심한데 파이브 소환이나 해볼까?
뭐지?
농님도 와.
아,
오, 됐다. 소환된다.
어, 뭐, 뭐야.
<laughs>
어, 어, 아, 아니, 안녕하세요.
뭐하고 있었니?
코마가 상점 만들고 싶대서 상점 영영 가 있었는데.
그럼 다시 던져두고 가.
이거,
아, 온 김에 여기 눌러 앉을까? 아, 다시 가기 귀찮아.
이거 두 개.
여기 쟨 미쳤는데?
아, 그리고 유란님이, 유란님도 느꼈던 게 어제 파이브님이 우리 데려올 때 일부러 자꾸 아카시아 지역만 삥 둘러서 왔거든요? 몇 개가 있었는데?
아카시아, 아카시아 지형 주변에 있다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우리가 살아남는 거는 뒤통수 쳐가지고 하나 먹는 거밖에 없다. 그러면 여덟 시 이후 열두 시쯤 패치 적용하면 되겠다.
패치 뭐예요?
패치? 그거 pylon 패치. 부서지면 팀 넘어가지는 거. 나는 원래 그런 패치를 하려고 하진 않았는데 애들이 다 템을 맞추더니 전쟁광이 돼버려가지고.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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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떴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두 개만 더 구하면 됨. 어, 뜸!
여기, 여기.
아니 이게 뜨네?
오!
어, 이러면은 세 개를 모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진짜. 야, 딱 한 마리만 더 잡아보자. 이거 안 되면은 가야 돼. 이젠 정말 시간이 없어. 떴을까요? 안 떴습니다. 똥망. 가자. 우리 가면은 파라다이스인지 이제 다 파라 다 없을 것 같은데? 파라 다 없어.
이미 팔았어. 이 사람 어디 갔지?
어? 요거 아니야?
아, 저기 계시네.
어, 선아님인가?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긴가?
지금 상점 팔고 있어요?
네네네네. 상점하시려고요?
아, 좀 늦게 왔습니다.
아, 오세요, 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저희가 좀 늦었죠.
뒤, 뒤에요, 뒤에요. 자, 손님 맞이해라, 손님 맞이.
어, 오셨나? 오셨냐?
아, 오신다, 오신다.
어,
잠깐만, 뭐, 야, 느낌이
아, 아니네요.
아이고, 오셨어요,
이상한데? 우리,
아이고,
오셨어요.
우리밖에 안 온 것 같은데?
오셨어요.
그 우리 우리 상점 이름이 뭐냐? 파, 아, 뭐래, 파라 파라다이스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라다이스. 아,
어, 뭐야. 흑요석, 별조각 세 세트. 흑요, 어, 신호기도 파네? 삼지창. 삼지창에 별조각 이십 개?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처리해드립니다.
뭐야, 다 파리만 날리고 있는데 우리밖에 안 온 것 같아.
<laughs>
저희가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데. 아,
그럼요.
잠깐만, 이거 다
그럼요.
아, 안녕하세요.
별조각이네?
손님인데, 손님인데 저 다이아 바지 다섯 개만 사갈게요.
아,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그, 그 삼지창도 하나 마련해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집에 택배로 보내놓을게요.
아, 택배로 보내줘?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예.
고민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야, 일로 와봐.
아, 네네네.
야, 일로 와봐.
네네네.
개바가지인데?
리얼.
<laughs> 저걸 어떻게 사? 삼지창에 별 조각 이십 개라 그랬나? 그러면 이걸로 사십 개 달라는 거네? 삼지창 하나에 사만 원? 이거 맞음? 저기요!
네?
저기요. <laughs> 아, 또 보니까 반가워하시네, 되게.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우리 첫 손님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저희 지금 손님이 앞에 한 스무 명인가 갔다 왔어요.
음.
아, 저희, 저희, 저희 하나 거래하려고 하거든요.
어, 아, 네네네네네.
아,
근데 저희가
네.
네네네.
아무래도 보니까 여기 좀 바가지 상점 같아요.
아이, 무슨 <laughs> 소리예요.
아,
저희가 이게.
아, 근데 그리고 다 우리 말고 다른 손님도 없었던 것 같거든. 우리 이제 첫 손님 할인 어때?
아, 뭐, 뭐, 뭐 할 건데요? 뭐 사실 건데요?
저희 삼지창을
아, 네.
네네.
네, 두 개 사겠습니다. 두 개인데 별가루 한 세트 해주세요.
아, 별가루 한 세트에.
야, 이 정도면 할만하다.
아, 이 정도, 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음,
일단 삼지창 하나를 건네보고, 어, 삼지창
아, 이게,
아,
하나만 줘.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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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나 같으면 그냥 주고 말겠다. 빨리 줘봐.
음.
이게 손 사기꾼 아니야, 이거 진짜. 이 여기 당장 이상하게 이거 입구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뭐, 뭘 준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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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봐, 아이,
이거.
아, 아, 아,
줘봐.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사장님, 사장님, 진정, 진정, 진정.
그런 걸 어디다 써요.
아, 아, 이거, 이거.
아, 저 이거 사, 사장님 이렇게 장사하시면 안 되거든요. 저희가 제가 소문 듣고 멀리서 왔거든요.
아, 그러면 멀리서 왔는데 뭐 아까워서 뭐 하나라도 사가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laughs> 기념품 산다 생각하시고.
기존품 같은 소리하고. 야, 그러면 삼지창 많이 쳐줬다. 별가루 열 개 줘봐요.
네.
내구도 보고 이제 내구도 안 보면 나 안 사.
아,
보여드리자, 보여드려.
아, 그러면, 그럼 별가루 하나만 주세요, 일단.
아, 뭐 별가루 하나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하나는 너무 구질구, 야, 내가 봐도 구질구질하다.
별점 빵점 줄 거야.
뭐? 아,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 정도면은 내가 살만하지.
아, 그쵸, 그쵸. 별, 별가루 열다섯 개 어떻습니까?
열다섯 개? 아까 내가 마음이 상한 게 있어서 열 개로 주고 넘어갑시다.
아, 아, 아.
야, 가격 네 배로 싸게 팔리는 거 뭐냐? 너 장사에 진짜 재능 없다, 너는.
<laughs> 장사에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물건은 좋아야 될 거
<laughs> 맡겨봤는데 이게 뭐니?
손님이, 손님이 그진데, 어떻게 손님이 그진데.
아니야.
아, 아닙니다.
뭐라고? 이, 이 디자인은 대체 어디서 감명을 받은 거야?
이거 살짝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게맛살에서
야, 그래, 차라리 서커스단이 나와 보인다.
빨리 묘기 부려봐.
맞아요, 수명 왔다 갔다 이거. 아니, 사람 말을 못 믿으시네, 이거.
자, 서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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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커스.
<laughs>
서커스, 서커스.
어, 서커스.
차라리 그래, 저 돌고래 쇼를 팔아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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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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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해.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별걸 하나다.
야, 야, 차라리 유리에다가 물 붓고 거기서 쇼를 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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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할래, 나도 할게, 나도 할래. 이거 할 때마다 별걸 하나다.
서커스, 서커스.
어, 야, 잠깐, 삼천 날려버렸다. 잠깐만.
삼장 날렸다고 어디 갔어?
야, 파이브, 아니, 그 유리 있냐,
음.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지금 만들자. 괜찮아 보이는데?
좋은 거래였고요.
아, 아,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손님.
갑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에.
예.
오. 아, 독 하나 뿌리고 올라 했네.
어? 독?
독 하나 뿌리고 올라 했네.
<laughs> 왜 안 뿌렸어?
<laughs>
야, 이거 저주받은 삼지창인 것 같은데? 에이씨. 삼지창 사기당한 것 같아요, 우리. 사실상 거기서 삼지창을 여러 개 더 사왔으면 더 이득이었을 상황 같은데? 왜냐면은 저거에다 다 썼거든. 어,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어, 아이템 먹는 소리가 방금 달랐는데? 어, 떴다! 머리 세 개 다 떴다. 갑자기 많이 나오는데 애들이? 갑자기 나 이거 다 끝나니까 스켈레톤 미친듯이 나오는 거 싫어? 일단 우리 이사 준비해야 되거든? 여기는 파이브가 우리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급습을 하지 못할 거야. 아, 우리 왜 이렇게 도망자 신세 된 거가 아니야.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어이구, 나한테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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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어디서 쏘는겨? 왜 내가 어그로야? 빨리 잡어! 아니, 왜 내가 어그로냐고요? 어, 어, 잡았어?
잡았음, 잡았어.
음, 없어지긴 해서.
여기까지다, 파이브. 다음에 만날 때 서로 죽이려고 그러겠구만.
어, 근데, 어, 멀 것 같긴 한데. 음, 지금 사십 분이다.
이거 오 분 내로 여기 계속 지속되면 그냥 제일 높은 데다 뚫죠? 아, 오케이. 빨리 박아!
빨리 해. 일단 설치해.
하나, 둘, 셋, 얍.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나이스.
오,
된다.
자, 저희는 일단 좀 급, 급박하게 이사를 나왔습니다. 파이브가 워낙 못 믿어, 못 믿어스러워가지고.
합병이.
어, 겉날개 착용 공간. 일단 원래 있던 대로 좀 돌아가서 사람을 만나서 좀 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좀 알아오래. 어? 뭔 일이요? 공룡 가문이 멸망했다고? 이러면은 공룡인의 파일론을 부순 건데? 잠깐 잠깐 돌아가야겠다. 뭔 상황이지? 아, 합병이 아니고 잠뜰 팀이 공룡 팀을 멸망시킨 거야.
각별님 이거 무조건 합병임.
뭔 상, 뭔, 뭔, 무슨
그래, 이렇게 빨리 될 수가 없지.
아니, 아니, 잠뜰팀에 공룡 팀원 있잖아요.
상황이야 이게? 예.
거기로 붙었네. 그러니까 서버 시작하자마자 신호기 지급된 거 설치해서 바로 부순 거고 둘이 같이 있겠지.
아, 팀을 합쳤다?
그니까 일부러 합친 거야. 그럼 우리는 방법이 없어. 파이브 찾아서 코마랑 손잡든가 해야 돼.
근데 파이브님 안 들어왔는데? 자나 봐.
그니까 자나봐. 밤새가지고.
뭐냐? 저기 둘이서 나머지 팀을 다 죽여버리겠다 이건가?
그러니까 패치 시간만 노린 거죠. 일부러 저기 신호기 깨졌으니까 다시 설치하자마자 깬 거지.
아, 계속 같이 있다가
어, 일부러 했네. 그래서 계획이 뭔데요?
일단은 코마네하고 접선을 하자.
자러 갔는데? 근데 이거 만약에 코마 내를 찾으면 그냥 바로 부술 거예요?
어. 음. 그것이 바로 하나가 되는 <laughs> 방법.
그러면은 저희가 코마팀을 찾아서 어, 새벽에 강제 합병을 시켜버리죠.
우리가 코마팀을 먼저 찾아 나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우리 되게 변들이라서. 그치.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의가 맞아지는 <laughs> 거니까.
어, 어쨌든 깨 있을 때는 못 가.
오케이. 그러면 지금 순찰 좀 돌까? 우리?
이거 화약 하지 말고 방, 바로 가자.
어, 일단, 일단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남은 걸로 좀, 어, 이거 화약 왜 이렇게 많아?
어차피 남으면 쓰는데?
밥을 보세요.
쳐들어오고 싶어도 못 오겠다. 미친.
이 정도면 되겠죠? 세트가 아니라 시간이 다 다름.
아, 오케이. 충분, 충분. 그럼 폭죽 받아갈게요. 받았음. 간다. 오케이.
가자.
방향 잘 봐주시고.
근데 일자로 쭉 가면 나올 듯? 이거 아니야?
어, 이건가?
이거 같은데?
이거밖에 안 떨어져 있었다고? 어, 그렇네. 이거네.
여기서 한번 돌아볼까요, 그럼?
여기 가깝네.
여기서 어디 방향으로 가야 되지?
남동, 남동.
남동? 그 방향 좀 잡아봐.
네, 이렇게 가다가 날아가는 사람 또 한 명 마주치면 어떡해요? 공중전 해야 돼?
쫓아가야지.
<laughs> 공중전 해야 돼?
죽어라 쫓아가야지.
아니지, 그 사람도 내려가면 집 갈 거 아니야.
아, 그렇긴 하겠네.
똑같이 다 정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나가야지 뭐. 어어! 찾았다!
오,
오! 어디지?
일단 이쪽 방향으로 간 건 맞는 것 같지? 좀 조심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끈,
어, 여기서 돌산 쪽으로.
아, 여긴 집이 없어?
돌산 너머로?
각별님은 이미 여기다 집 지었다.
맞음. 정확함.
<laughs> 리얼.
내 풍수지리를 보는 눈이 정확하구만. 어! 찾다!
오, left.
어디야?
아, right,
어디 방향으로
와우.
right, right, right.
가야 돼? 오른쪽?
왼, 오 둘 다 가죠?
Right, right.
라이트? 그래, 왼쪽으로 갔으면 영영을 가는 거였을 거야.
어, 방향을 틀었다?
어우, 친절한데?
와, 이렇게 멀었어?
저거 뭐야?
뭐야, 이거?
H?
어? 이거
모험의 시간은 클리어 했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잠뜰팀이네, 저거. 그 잠뜰팀 자기네 기지에서 우리 집 가려고 쭉 와가지고 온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뭐 여기 근처 또 옛날 우리 집이라는 거야?
H.
아, 저 뭐, 뭐 표지판 적혀 있다.
어, H.
내가 천천히 지나가 볼 테니까 읽어봐.
아, 안 돼, 안 돼. 읽지 마요. 못 믿어.
아니, 내가 내가 읽지 말고 다른 사람 읽어보라고.
안 보여요.
안 보여?
근데 A, A, 저거 H야? 아니면 뭐야? 저거?
H 같은데? 뭐, 못 읽었어?
못 봐, 못 봐.
너무, 너무 먼데. <laughs> 망원경이 없어.
<laughs> 들림이, 들림이 디코어서 롤체 하자는데요? 어떻게 내가 롤체로 좀 잡고 있을까?
롤체로 해가지고 어떻게 방향 좀 알아내봐.
혼을 좀 빼놓을까? 지금 좀 무방비 상태로 만들어 놓을까?
지금 폭죽이 많이 남진 않았으니까 이렇게 된 김에 일단 집으로 갑시다.
뭐라고? 많이 남았다며.
이제 없지. 아까 있었지. 이젠 없지.
넉넉히 챙겨왔었어야 됐어, 이거.
이게 어, 엄청 넉넉히 챙긴 건데 이게? 아니면은 거기 우리 집 위치를 가가지고 메시지를 남겨두고 올까?
그럴까요? 차라리? 오오 오라고?
이제 슬슬 요거 가지고 우리 집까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몇 개 남았는데요?
연료가 연료가 살짝 부족할 듯? 서른, 스물세 개.
몇 개, 몇 개? 십칠 개 때 가죠. 열일곱 개.
연료 계산이 맞나 이게?
이거 표지판 메모장 복붙해요?
어차피 짧게 적어야 되지 않나?
아, 그래? 그럼 쓸 것 좀 대사 좀 미리 써놔야겠다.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연료가 없습니다. 우리 비행기 추락합니다.
예, 예. 여기 입구에 남겨갈까요?
오케이.
땅 밟으면 일 분인가?
땅 밟고
들어가는 거?
네, 일 분.
나서 일 분 삭제하겠습니다.
네. 그 집, 그 집 입구 근처로 좀.
운전이 어렵네요. 기장을 믿으십시오.
어, 내리자마자 트리, 크리퍼 좀 잡아주세요.
어, 잠깐, 잠깐, 잠깐! <laughs>